네 시 반, 꿈을 꾸지 말고 일어나 꿈을 이루자라고 유튜브 대문에 썼어요. 꿈을 꾸지 말고 일어나서 꿈을 이루자라는 다짐으로 저의 하루는 새벽 네 시 반에 시작되고 있습니다. 모두에게는 동일하게 스물네 시간이 주어지는데 그 시간을 어떻게 활용할지는 개인마다 차이가 있어요. 새벽 시간을 활용해서 목표를 조금씩 실천하였더니 꿈이 하나씩 이뤄지고 있어요. 변호사가 되었고요. 십오만 명을 앞둔 유튜버가 되었고 조만간 출간하게 될 작가도 되었습니다. 저는 새벽 시간을 제가 주도하는 시간이라고 표현해요. 그 소중한 시간 동안에는 저를 발전시키고 성장하는 시간이 되는 거죠. 저와 같이 새벽 시간을 활용한다면 본인이 상상한 이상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다시 네 시 반. 누군가의 더블 파워를 부러워하지 말고 일어나 나만의 더블 파워를 만들자고요. 그게 바로 당신다운 아름다움일 테니까요. 새벽은 꿈을 만드는 시간이라는 김유진의 더블 파워를 더블세럼이 응원합니다.